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3월 27일 지금 현재 시간 20시 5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3,495원, 전일 대비 0.34%, 4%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3,529원, 저가는 3,468원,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거래대금 나쁘지 않습니다. 업비트 기준 지금 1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뭐 단타 치시기 좋은 코인은 지금 제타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렸고, 지금 밈코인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밈코인들 쭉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뭐 캐디노독스월드도 지금 조금 하락했지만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정보 있으니까요. 요런 단타 종목들 원하시는 분들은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입금량 급등 주의보 떴습니다. 이유는 오늘 새벽부터 이제 SEC 비공개 회의가 있는데요. 요거 여기서 이제 공식 발표가 나올 것이다라는 예측이 나오면서 지금 기대 심리가 엄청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격 괜찮은 가격대니까 빨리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고 타이밍 잡고 같이 진입해보시면 달콤하고 맛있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볼리저 밴드 중단보다 살짝 위에 있는 50원 정도 위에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상단까지는 한 300원, 여유있게 300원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급등 나오게 되면 충분히 올라가면서 이제 볼리저 밴드 상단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공포지수입니다. 33포인트입니다. 지금 2포인트만 더 가면은 중립구간 내추럴까지 올 수 있고요. 지금 관세 관련해서 오늘 차량 관련해서 25% 받겠다 트럼프가 발표한 만큼 또 이제 4월 2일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제 공포감을 좀 느낄 수도 있지만 지금 정보로는 뭐 조금 많이 유해졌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이제 공포감 느낄 필요 없고 이제 조금 더 투자금이 좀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니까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19포인트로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시즌에 가깝지만 우측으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비트코인 지배력은 60.8%로 아직까지는 압도적이지만 매일매일 0.1, 뭐 0.2씩 하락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곧 알트코인 시즌이 올 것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87,319달러, 지금 뭐 이더리움 2,030달러, XRP 2.36달러, 지금 4% 하락하고 있는데요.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지금 요거 볼린저 밴드 중단보다 살짝 위에 있는 모습 한국 거래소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센트 정도만 올라가면은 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보여주고 있고, RSI도 48.78, 중립 구간에 가깝다. 그리고 기관들은 지금 이제 저희보다 정보가 더 빠르죠. 공식 발표가 나올 것을 미리 예측을 하고 있고, 오늘도 이제 늦게 조금 캐치하신 분들 이제 좀 공포적인 뉴스, 정보 찌라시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이제 트위터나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뿌리면서 지금 공포 매도가 살짝 나오게 만든 상황인데요. 절대 지금 파실 필요 없다. 오늘은 이슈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SEC 공식 발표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폴 애킨스 청문회 관련이 있고요. 세 번째 지금 CEO 갈링하우스가 독일 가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가서 지금 포럼을 지금 즐기고 있을 텐데요. 보고 있을 텐데 여기서 스위프트 관계자들을 만날 것으로 지금 예측되고 있으니까 이 세 개 다 중요한 이슈니까요. 오늘 새벽 시간을 24시부터 조금 많이 흔들릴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조금 지금 가격 저렴할 때 매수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지도인데요. 지금 미국과 한국은 엄청나게 지금 빠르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도 동참을 했고, 일본, 뭐 영국, 지금 캐나다, 뭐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은 뭐 많은 나라들이 지금 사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지금 속도 보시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이제 가격 급등의 전조 증상이니까 꼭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공유방 들어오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꼭 들어오셔서 빨리 타이밍 잡고 진입하셔야 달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트 1 기본편부터 파트 5 주요 경제지표까지 150장이 조금 넘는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입니다. 이거 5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셀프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그리고 차트 분석과 보조지표 활용까지 가능하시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유방 통해서 지금 무료로 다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보시고요. 제일 중요한 차트 분석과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divergence, EA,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 가격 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자금 순환 랠리, 블록체인의 개념, DeFi, NFT, DID, 암호화폐 종류까지 꼭 필요한 자료들만 압축해서 넣어두었으니까요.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방송할 때나 외국 친구들하고 이제 소통할 때 제외하고는 계속 공유방에 머물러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질문 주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치퍼캐시와 협력해 아프리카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했다. 지금 몇 주 전에는 뭐 이제 브라질이나 뭐 포르투갈 뭐 이런 라틴 쪽 하고 이제 파트너십을 맺더니 이제는 이제 아프리카까지 진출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XRP 등이 최대 중개 플랫폼의 주요 상장을 확장했다. 리플 CEO, IMF 및 스위스 국립은행의 XRP 사례 제시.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설문지 있어요. 지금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지에 대한 질문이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고요. 작성된 거 보고 김반장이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활용하고 있으니까 꼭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공유방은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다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트레이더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만큼 공유방 정보는 굉장히 빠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대처 및 실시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유방 참여하셔서 남들이 모르는 정보 활용하시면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치퍼 캐시와 협력해 아프리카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했다. 지금 암호화폐 회사인 리플인 아프리카 결제 회사인 치퍼캐시와 계약을 맺고 대륙 전역에 암호화폐 기반 송금을 시작했다. 오늘 발표된 이 파트너십은 리플 결제를 사용하여 아프리카 9개국에 있는 치퍼의 500만 명의 사용자를 위한 국경 간 결제를 제공할 것이다. 이 서비스의 목표는 사람들이 느린 기존 은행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고도 낮이든 밤이든 언제든지 해외에서 돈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며, 치퍼의 사용자는 연중무휴 24시간 내내 글로벌 송금을 즉시 받을 수 있다. 이 아이디어는 일반적으로 아프리카 시장으로 송금할 때 발생하는 마찰과 지연을 없애는 것이며, 리플은 2023년 온 아프링이라는 통해 아프리카 대륙에서 첫 번째 확장을 이은 움직임인 아프리카로 더욱 진출하고 있다.
지금 이제 많은 나라들 이제 뭐 소송이 끝났으니까요. 이제 금융기관들이 이제 앞다퉈서 이제 다 파트너십을 맺으려고 노력할 거고, 지금 뭐 CEO가 밝힌 만큼 지금 미국과 일본 지금 좀 더 많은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밝혔으니까요. 지금 이렇게 두 나라와 또 서브적으로 많은 나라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지금 활용을 더 넓힐 것이며, 지금 스위프트에 불만이 많은 상황들이니까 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도 있다. 오늘 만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협력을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이슈가 나올 것이고요. 아니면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리플 페이먼트 다이렉트가 있으니까 요걸로 이제 다른 나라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아마 스위프트를 아마 밑으로 바닥으로 내려앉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장기적인 투자로 묶어두신다면 리플 투자 정말 나쁘지 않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XRP 등이 최대 중개 플랫폼의 주요 상장을 확정. 인터액티브 브로커스는 거래 플랫폼에 4개의 디지털 자산을 상장하여 공식적으로 암호화폐 상품을 확대했다. XRP, 솔라나, 도지코인, 에이다가 포함되며 모두 시가총액 기준 상위 12 암호화폐에 속한다. 암호화폐를 상장하기로 한 결정은 기관 및 소매업체의 관심이 커지면서 내려졌으며 XRP, 솔라나, 에이다, 도지의 시장 가치는 합쳐서 2650억 달러에 달하며 이들의 인기로 인해 여러 투자회사가 이 자산과 연계된 거래소 상장 펀드에 대한 규제 승인을 요청했으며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는 이러한 암호화폐를 포함하여 현물 ETF에 대한 신청서를 제출한 두 회사를 대표하고 있다. SEC는 공식적으로 이러한 신청서를 수락했지만 아직 승인을 내리지 않았으며 이는 현물 ETF의 잠재적인 미래 수락을 의미하고 있다. 지금 SEC도 지금 임시 대행이잖아요. 마크 우에다가 지금 이제 진행 중인데 ETF 같은 좀 중요 사항 같은 경우는 아마 폴 애킨스가 와서 진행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측들이 더 컸었는데, 다행히 이제 오늘 이제 다가오는 새벽에 청문회를 마치고 4월경에 지금 이제 취임이 이제 예정되어 있으니까 아마 조기 승인도 가까워진다, 조기 승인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CEO IMF 및 스위스 국립은행에서 XRP 사례 제시. 지금 뭐 IMF 같은 경우는 빈민국 못 사는 나라의 XRP와 함께 CBDC 개설을 해주면서 뭐 팔라우라는 나라의 CBDC를 개설해주면서 좀 많은 나라들 CBDC 개설해주고 있고요. 지금 뭐 스위스 국립은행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고, 지금 RWA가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요게 이제 트렌드 코인입니다. 지금 블랙록이라는 미국 자산관리 업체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금 관련해서는 스위스와 함께 지금 RWA 만들기로 지금 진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국채 완료했고요. 온도파이낸스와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지금 준비 중입니다. 엘리시아와. 그러니까 지금 RWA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제가 뭐 XRP가 국경 간 지불에만 활용 가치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지만, 지금 XRP 레저에서는 엄청난 많은 것들을 하고 있고, 뭐 머니마켓 아차스와 영국 아차스와 이제 협력해서 이제 머니마켓도 만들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많은 일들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스위스 중앙은행에서도 지금 많은 일들이 지금 진행되면서 이제 지금 스위스에서는 에이다를 좀 더 유력하게 지금 많이 밀어주고 있는데요. 에이다 지금 본사가 스위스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이다를 좀 밀어주는 거고, 이제 국경 간 지불에서 스위스는 완벽한 중립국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밀 계좌 같은 거나 그런 것도 이제 스위스에서는 활용이 가능한데, 이렇게 스위스 국립은행에서 XRP와 함께 뭘 만들지에 대한 것도 한번 좀 관심 있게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스위스 국립은행에서도 XRP를 이제 글로벌 결제를 위한 솔루션을 이제 제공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제 스위스에서는 좀 더 많은 발전을 이뤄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IMF, UN도 국제협력기금, 뭐 국제통화기금, 뭐 이런 나라, 뭐 국제기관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이기 때문에 더 성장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설문지 하나 뜰 텐데요. 지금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어떤 코인에 지금 투자하고 계신지에 대한 질문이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고요. 요거 보고 김반장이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공유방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와 이슈 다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해외 트레이더들과 지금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인 만큼 공유방 정보가 제일 빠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실시간 뭐 대처 방안과 실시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유방 참여하셔서 남들이 모르는 정보 활용하시면서 수익 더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